レン。
안녕하세요, GAOPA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돈 씨오씨 제외하고 가장 오래 뭐, 즐기고 있는 모바일 게임 벽람항로 이제 삼 주년 이제 그 레이싱 팀하고 콜라보 삼 주년 해가지고 새로 추가된 Live 투디, 새로 추가된 캐릭에 Live 투디를 한 명을 줬고, 예, 예. 그리고 조프르를 줘가지고 이게 보면 이벤트 모음에서 이제 삼 주년 레이싱 삼 주년에서 이제 모한 컬렉션에서 얘랑 얘랑 얘 이제 스킨 추가돼서 스토리 볼 수 있고, 어느 때처럼 랜덤 하나 주고 이렇게 스토리를 보여주고, 얘가 스킨 받을 줄은 몰랐는데 얘 개인적으로 이제 공-, 벽람 일본 공식 그 라이브 채널 생방송 할 때 항상 보는데 얘가 가장 잘 나왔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유리창 레이스 전에 레이싱건들이 이제 우산 쓰고 해가지고 뭐 창문 닦아주거나 그런 거, 그런 거 모티브로 예, 스토리 보는 재미도 솔솔하고 스킨 되게 잘 만들었더라고. 유리창에 딱 붙어가지고 뭔가 야하기도 하고. 얘는 진짜 스킨 만드는 장인들이 점점 실력이 늘어서 초반에 Live 투디 만든 거는 별로 그렇게 우아할 정도는 아니었는데 요즘에 나오는 Live 투디 퀄은 진짜 고퀄이어가지고 돈 쓸 맛이 나게 만드는 벽람 팀이고, 스킨 체험에서 보면 얘랑 얘가 신캐고 스트라스부르, 얘가 이제 조프르, 이게 창문에 딱 붙어서 얘도 모션이 되게 좋고, 얘는 푸치 모션인데 그 대머리 아저씨가 얘 다리 벌리는 거 보고 어 이래도 되나 했는데 얘보다 야한 스킨들이 많으니까 <laughs> 뭐 그건 넘어가고, 얘가 지금 이제 스킨 체험으로 하고 있는데 보면 이게 레이싱카, 그리고 아까 조프루가 이제 달라붙어 있는 차가 이제 여기 이 차고, 그 다음에 이게 벽람이 야마하랑, 야마하는 이제 일본에서 야마하랑 이제 스바루, 야마하는 오토바이고 스바루는 이제 이렇게 레이싱카 해가지고 협업을 해서 거기에 콜라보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타샤 이렇게 스티커 붙, 붙여가지고 이제 벽람 콜라보 합니다 하고 이렇게 레이스 출전한다고.
委託組が持ち帰ってきたもの。それを私がリストに整理したわ。これよ。指揮官、確認しと いて。
얘가 모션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기믹, 그 숨겨진 기믹 찾는 게 솔솔했는데
よくやったって？まあ、褒め言葉なら受け取っておくけど。
얘는 워낙 숨겨진 기믹이 많아서 그런가 이렇게 힌트를 주더라고요. 여기 눌러보면 이 헤드폰 눌러보면
あし、指揮官？ヘッドホンには触れないで。
이거 만지지 말아달라고 하는데, 여기 눌러보면 이렇게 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이 부분을 터치하면 하나씩 기믹이 나옵니다 라고 표시를 해줍니다. 여기 눌러보면
ふん。私の力が必要？
아, 실패했다. 얘가 모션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laughs> 아, 이거 처음 해보고 겁나 뿜었는데 겁나 웃겨요. 뭐하냐 너. <laughs> 들어가서 다시 누르면 돌아오고, 아까 보면 이제 여기서 여기 숨겨진 기믹, 여기 때리면 이렇게 손바닥, 손바닥 자국이 나는데 이렇게, 이렇게 약간 야한 소리 날, 낼 줄 알았는데 이게 음성이 더빙이 안 된 건지 이게 보면 다 다운로드 해놨는데 하고, 여기 보면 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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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누르면 이렇게 다리를 약간 벌리더라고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하고 뭔가 모션이 되게 많아요. 이 상태에서 누르면 또 숨겨진 기믹이 여기 여기 있습니다. 누르면 야 여기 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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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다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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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보면
疲れたわね。もう動かないで。そんなに動いたら私、このまま倒れ込んで動けなくなったりするわよ。 <laughs> 私をこんな感じにした責任、負ってくれるわよね。ねえ、このままべったりくっついてあげる。指揮官はそんなに焦っているの？じゃあ、やっぱり車の中に入った方がいいわね。
여기였고, 그 다음에 여기
あっ！し、指揮官？ヘッドホンには触れないで。
이 소리를 여기 이거 때릴 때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창문 닦는 것도 있었는데 이거 누르면 얘가 막 이렇게 떨고 계속 누르면 덜덜덜덜덜덜 걸리다가 어, 리셋됐나 보다. 이게 창문 닦는 게 있었는데 리셋을 시키고 척척척척척척.
準備 オーケー。これで問題なし。指揮官と私、ますます息がぴったりね。
예, 창문 닦는 거. <laughs> 모션이 진짜 웃긴 게 많아가지고 이건, 이거는 이런 모션 때문에 재밌어서 할만하더라고요.
引き続きこの調子でお願いす るわ。
원래는 기믹이 이게 숨겨진 기믹 찾는 재미가 있었는데, 예를 들자면 누구였더라? 어, 스킨. 아, 얼마 전에 유알로, 예.
いかがですか？ヴァンガードのメイドとしての活躍。
아, 여기서 바꿔야지. 스킨 변경해서 이게 뱅가드 해놓고, 얘네는 아무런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약간 미세하게 스타킹이 찢어진다거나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하도 많이 모션을 준비하다 보니까 얘들이 저렇게 힌트를 줬나봐요. 원래는 이런 게 없고 그냥 한 개씩 눌러서 찾는 재미가 있었는데, 예를 들자면 어디였지? 아, 키로프를 보면 얘는 아래로 당기면 이렇게 핸드폰에서 똑같습니다. 핸드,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아래로 당기면
タリン、こちらキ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
どうし指揮官も乗ってみるか？おう。
리셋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만주가 오른쪽 어깨에 달려있는 거 볼 수 있고,
タバリショフィーツェル。
아래로 당기면
こんなことをしている場合じゃない ぞ。
이런 식으로 기믹이 숨겨져 있는 게 많았는데, 얘는 진짜 뭐가 많아서 그런지 힌트를 줬더라고요. 여름이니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스킨 중에 얘도, 얘도 진짜 진짜 많이 Live 투디 받은 케이스인데, 얘 눌러보면
もう、指揮官くんたらせっかちね。こっ ちは我慢しなくていいってことかしら。
어딜 만지? <laughs> 씨, 이러고 안 걸리냐? <laughs> 대박. 하여튼 뭐 이렇고, 그 다음에 이번에 추가된 환몽 간주곡인데, 음, 이엑스는 개인적으로 한 네 번 try 해가지고 안되면 뭐 주로 이제 전열이 한 십 초에서 이십 초 내외로 다 터지는 경향이 있어서 안 터, 이게 터지면 그냥 시-, 안 하는, 이엑스는 굳이 뭐 안 해도 상관없으니까 이엑스는 안 하는 주의인데, 이거는 어제 추가됐나? 그랬는데 이게 원래는 이게 됐는데 자동, 저는 풀자동을 해가지고 수동은 안 하는 상태라서 풀자동을 해서 되더라고요. 돼서 찍어봤는데 찍을 때마다 안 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지윈양 이렇게 해놓고 이게 비운 다음에 처음에 그냥 이 상태로 해가지고 윤영진으로 해서, 윤영진이 이제 대공 삼십 퍼센트 증가니까, 근데 대공에 애들이 다 안 나오는 것 같은데 하여튼 요렇게 해가지고 돌려서 이천칠백이십이 점인가 그렇게 했는데, 이거를 찍을 때마다 했는데 한 열 번 중에 아홉 번은 실패하고 한 번 돼가지고, 연습전 이게 랭킹을 보면 이 괴물들은 삼천사백, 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저는 이천이백칠십이가 아니고 십이었네요. 요 정도로 해놓고, 근데 이제 여기서 아까처럼 이 지윈양을 바꾸고 이제 요 상태로 구축전에 이렇게 키워놓은 게 있는데, 이것도 다 스스알 스스알로 해야 되는데 뭐 키워두고 그냥 방치해둔 경향이 많아가지고 아 그냥 대충 끼고, 어 아까는 이게 이 원래는 그냥 이전함 요렇 얘랑 원래는 이제 이렇게 뉴저지랑 이렇게 무사시 끼고, 그 다음에 이제 힐러 퍼시어스나 유니콘 둘 중에 하나 끼던가 아니면 제 최애 캐릭인 일러스트리어스를 껴가지고, 어 얘는 버퍼 겸 이제 이렇게 방어막 보호막 있으니까 무적 보호막 그것 때문에 끼는데 안 돼가지고 그냥 삼, 삼 항모 하고 퍼시어스나 유니콘 둘 중에 하나. 아까는 유니콘으로 했는데 됐는데 이번에 퍼시어스로 한번 해보죠. 그리고 얘가 가장 극딜이 좋아가지고 탱커 하나 껴주고, 딜러 하나 껴주고, 그 다음에 괌이나 아니면 라피, 이제 저는 라피를 좀 더 좋아하기 때문에 라피 개를 껴주고, 그 다음에 저는 성능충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템은 최적화가 된 템이 아니라서 참고만 하시고요.
愛つながるこ とは人が求める原初的な渇望よ。受け入れたからにはためらいを捨て、甘い汁をす すって幸せに溺れるのよ。
어, 최적화된 템을 하시려면 뭐 벽람항로 이제 구글에 들어가셔서 검색하셔서 보는 걸 추천. 저는 가끔 궁금하면 유튜브 들어가서 일본 애들이 어떻게 세팅했나 보고, 장비가 있으면 키우고 그런 장비가 없으면 안 키우고 그냥 포기합니다.
素直じゃないわね。認 めなくても構 わないわ。焦がれる 気持ちを我 慢するというの。
이엑스는.
そなたが望む衣は、美、
이 상태로 해놨고,
春節の挨拶？
이렇게 해놨고,
そういえば確かあったわな。
じゃあ、その指揮官。
うん。指揮官はずっとラフィーのこと見守ってくれてる。
라피도 이렇게 하나 껴놓고, 강화되나?
ラフィー、嬉しい。
아, 안되네.
またむ観戦たち。
이렇게 해줬고, 요거 하나 더 있으면 참 좋을 텐데
指揮官殿もイベントに参加し。
竜を投降では神聖視していると聞いたけど、十二ある干支の中でなぜ五 に
대충 이렇게 해놨습니다. 얘도 강화가 안되네, 아까 써서. 대충 이렇게 해놓고 보고, 됐고 됐고. 그리고 저는 이제 다 오래 하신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바꿀 수 있고, 얘가 뇌장이 올라가니까 기동 까이고, 기동 까여도 뭐 상관없으니까 요렇, 원래 평소에는 요렇게 씁니다. 복정진으로 기동 올라가고 포격 올라가고 뇌장 까이니까. 그리고 이게 이제 대공, 대공 이십 퍼센트. 저는 이제 요렇게 해주고, 이건 여기서도 바꿀 수 있으니까 취향 따라서 바꾸시고,
噛み砕け
爆竹を鳴らさなきゃ。
定めが
이게 S가 나오려면 전부 다 생존을 하고 백오십 초인가? 그 이내에 깨야 되는데 백오십 초 이내 못 깨더라고요.
爆竹を鳴らさなきゃ。
이게 몇 번 돌려봤는데 아슬아슬하게 힐이 들어가서
定めが見える。
接続完了。
탱커가 안 죽더라고요. 원래는 다
展開。
私を止められる。
터지는데.
爆竹を鳴らさなきゃ。
定めが見える。
뭐 이게 저는 이제 이엑스를, 아, 이엑스뿐만 아니라 모든 곳을, 모든 지역을 이제 벽람 시작한 지 한 이 년 차부터는
定めが見える。
接続 完了。
수동을 안, 하, 안 했기 때문에, 수동을 하면 오히려 불편해서
爆竹を鳴らさなきゃ。
풀 자동으로 돌리기 때문에,
私を止められる。
定めが
근데 자동을 돌릴 때마다 이제
接続完了。
전열에서 구축을 꼈을 때
展開。
아니면 구축이나 이렇게 대함순 이렇게 이렇게 어뢰 장착한 함선들이 앞에 있을 때 과연 얼마나
接続完了。展開。
私を止められる。
아래 위로 안 가고 이게 어뢰가 이 어뢰가 장착 예, 재장전이 됐을 때마다 아래 위로 아래 위 갔을 때 장전이 돼서 발사가 되지 않고 딱 가운데에서 발사가 돼서 보스를 얼마나 맞추느냐, 그거에 따라서
接 続完了。展開。接続完 了。展開。
爆竹を鳴 らさなきゃ。
이제 깨기도 하고 못 깨기도 하고 그럽니다. 대부분 지금 좀 잘 맞추는 편인데, 대부분 이제 이렇게 여기 맨 아래 갔을 때, 회피에서 맨 아래 갔을 때 이제
私を止められる。
接続 完了。
어뢰가 발사되는 경우가 많아서
展開。
음, 육 년 동안 벽람을 하는, 하고 있는 짬으로 이제 감으로 보면 어뢰를 쏘면 한 팔십 퍼센트는 빗나가고 이십 퍼센트만 맞는 느낌?
私を止められる。
대충 그럽니다.
接続完了。
과연 살 것인가?
展開。
힐이 아까 유니콘은 딱 살렸는데 퍼시어스 너는 살릴 것인가?
なんと奥義にした方がいいですね。
接続完了。
아,
展開。
터질 것 같은데? 과연
接続完了。展開。
爆竹を鳴らさなきゃ。
아슬아슬하게 살 것도 같고 터질 것도 같고.
機関部、もう少し
터졌다.
私を止めら
아, 힐이 늦었어.
爆竹を鳴らさなきゃ。
유니콘 할 때는 아슬아슬하게 세 명이 다 살았는데.
爆竹を鳴らさなきゃ。
아, 이거 터지겠는데?
爆竹を鳴らさなきゃ。なんと奥義にした方がいいですね。
야, 이거 터졌다.
ああ、私が皆の期待に背 いたばかりに。
어, 유니콘은 되는데 퍼시어스가 안 된다고? 유니콘 끼고 똑같이 해보죠. 아까는 유니콘 끼고 잘 했는데. 에, 유니콘 무장도 그냥 대충 이렇게 해놨습니다.
お兄ち ゃんの前でわがまましてもいい？
바꿔볼까? 뭔가 이렇게 바꿔봐야지. 고고.
ユニコーン、頑張
어, 자동으로 하면 저렇게 첫 번째 어뢰가 안 맞는 불상사가.
れ。接続完了。展開。ユニコーン、頑張れ。
接続完了。
展開。
なんと奥義にした方がいいですね。
ユニコーン、頑張る。接続完了。展開。
なんと奥義にした方がいいですね。
私を止められる。
接続完了。展開。
あら、見破られたわね。
아, 피 까지는 거 봐.
ユニコーン、頑張る。接続完了。展開。
なんと奥義にした方がいいですね。
私を止められる。
接続完了。ユニコーン、頑張る。接続完了。展開。
なんと奥義にした方がいいですね。
죽지 마.
私を止められる。
ユニコーン、頑張る。接続完了。展開。
なんと奥義にした方がいいですね。
힐!
接続完了。
私を止められる。
展開。ユニコーン、頑張る。接続完了。
なんと奥義にした方がいいですね。
ユニコーン、頑張る。
私を止められる。
接続完了。展開。接続完了。展開。
なんと奥義にした方がいいですね。
ユニコーン、頑張る。
私を止められる。
接続完了。展開。
機関部、もう少し持ちこたえて、お願い。
ユニコーン、頑張る。接続完了。展開。
私を止められる。
接続完了。
과연 한 턴 더 버틸 것인가?
なん と奥義にした
ユニ
제발.
方がいいですね。
コーン、頑張る。
요렇게 전함으로 할 때보다는 데미지가 안 나오더라고요, 항상.
私の力はこれほど。
이게, 이게 전함으로 했을 때 그거라서. 여튼 역시 벽람은 Live 투디 보는 맛이 쏠쏠해서,
おかえり。はあ、
걔도 약간 얀데레 기질이 심해서.
どうしよう。指揮官の匂ここに残したいかも。
이게 참고로 되게 웃긴 게 수건으로 가리고 있다가 누르면 이렇게 쫙 펼치면서 이걸 보여주는데, 얘 스킨 가장 웃긴 거는 여기서 <laughs> 여기서 보면 이렇게 가리고 있다가 번지 점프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짠! 멋지게 번지 점프. <laughs> 이 에스디 캐릭터도 겁나 귀여운 게 많아가지고 이런 에스디 카 캐릭터 이렇게 모션 보는 맛도 쏠쏠해서 스킨마다 조금씩 다르게 만들어서 애들이 은근히 이런 것도 신경 많이 쓰더라고요. 예, 언제나 번지 점프하고 있고, 얘 보면 이제 칼 빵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이런 보는 쏠쏠한 재미도 있기, 있기 때문에 스킨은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하드드드 필터 아, 해놨구나. 음, 두두두두두두. 가장 후회 없이 산 스킨 중에 하나.
な、なんで水に浸かっているのに熱い。
벽람이 갓 패치를 해가지고 이제 이렇게 넓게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그래서 보면 여기서 바꿀 수 있던데, 옵션에서 보면 어... 이거 대기화면도 이제 일본으로 해놨고, 온 여기 메인 화면 새로운 유아이 적용 오 퍼센트 해놓으면 이렇게 예전 화면으로 이렇게 좀 답답하게 돼 있는데, 설정에서 다시 온으로 하면 이렇게 시원하게 이렇게 조그맣게 바뀔 수 있고, 이거를 가만히 놔두면 이게 일 분 정도 놔두면 아까 설명대로 대기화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夏の装いのアルザスが可愛いって。し、指揮官はわざとそんなことを言ったのよね。アルザスに聞き すぎて、もう頭がクラクラ。
진작 해주지.
はあ、もう待ちきれない。
이게 이제 대기화면 옵션이 생겨서 좋은 게, 이제 핸드폰으로 하다가 책상에 잠깐 다른 일 할 때 이제 자동으로 돌려놓다가 그냥 하면 월페이퍼 식으로 아니면 액자 식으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서, 저는 폴드를 쓰니까 폴드 펼친 화면으로 해놓고 하면 꽤 이쁘더라고요. 한 가지 더 바라는 점은 이제 옵션 그 대기화면으로 전환할 수 있는 다른 게임처럼 그 대기화면 전환 버튼을 만들어주면 참 좋을 텐데,
セーヌを完 遂した。アルザス、すぐ水の中に戻らないと。はあ、温度が。
요렇게 날짜 나오고 그 다음에 옆쪽에 이렇게 하고, 얘는 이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 요런 식으로 바꿀 수 있고, 다시 터치를 하면 풀립니다. 짜잔!
もう歯に言ったら、こういうのが好きってわかってるけど。
이게 넓어져서 훨씬 보기 편하더라고요. 그럼 다들 즐거운 벽람항로 되시기 바랍니다.